재미삼아와 외인구단의 결승전 경기, 이제 경기 중반을 넘어서 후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5회 초 외인구단의 공격 차례고요. 스코어는 6점 차 외인구단이 뒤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우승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금까지는 재미삼아가 경기를 잘 풀어왔고요. 두 번째 투수 김동현 선수가 3회부터 등판을 해서 3회, 4회를 막았고 이번 이닝이 마지막 규정 이닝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김동현 선수는 현재까지 자신의 몫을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네. 타석에는 경동호 선수가 들어섭니다. 모세가 경기에서 수비부터 빠졌고요. 대신에 경동호가 들어와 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김동현.
자, 지금 시간이 2시 53분. 엄밀히 따지면 거의 2시간이 다 돼가거든요.
네네.
자, 확실히 오늘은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아서인지, 자, 선수들의 플레이도 조금 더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때 같았으면 재미삼아의 승리로 끝났던 거죠.
그렇죠.
네네.
새로운 이닝이 못 들어가면서 지금 이 순간 바로 우승이 결정되는 거였죠.
땅볼입니다. 3루수 잡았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이상호 선수. 스텝도 부드럽고 던지는 폼도 아주 좋습니다.
자, 유혹의 이상호, 아주 멋진 수비까지.
<laughs> 그러네요.
네. 저희 김영철 감독이 어려운 상황 속에 인터뷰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나보시죠.
네, 김현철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예.
자, 뭐 경기가 전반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충분히 역전 가능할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런데 날씨와의 싸움이에요. 예, 날씨와의 싸움이고, 지금 뭐 춥다 보니까 저희가 리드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 지금 많이 좀 막, 예, 그죠? 의기소침해졌어요. 네. 안타깝습니다. 뭐, 지금 남은 이닝에 3이닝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뭐 따라가야죠. 예.
기가 많이 죽어 있다고 하셨는데 이럴 때일수록 선수들 좀 북돋아 주셔야죠.
뭐, 말이 쉽지 그게 됩니까? 뭐, 예. 예. 말이 쉬운 거죠. 예.
그럼 특별한 작전은 또 없으신가요?
아, 작전은요, 살아나가는 것밖에 없고요. 예, 뭐 일단은 뭐, 동남풍이 불어준다면, 아, 해볼만 하다. 그렇습니다. 아, 동남풍이 불어줘야 되겠습니다. 예. 즉, 아, 우리에게 운이 좀 와야죠. 예. 운은 올 것 같아요. 저쪽도 운이 갔으니까 운은 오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운은 돌고 도는 거니까요. 그리고 아까 전에 타석, 이성진 씨 타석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던데 들으셨어요?
예, 예. 예, 들었어요. 왜냐면 이제, 뭐, 친분이 있으니까 그런 농이 오갈 수 있는데, 아, 의기소침해 있으니까 자꾸 파울을 이쪽으로 치니까 저쪽으로 치라고 그랬더니 진짜로 저쪽을 치고 안타 치대? 아이, 나 참, 농을 괜히 했어. 예.
네, 감독님 그럼 마지막으로 의기소침하지 마시고요. 상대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요. 아, 여기까지 올라오느라고 수고했고요. 아, 정말 그 원 없는, 좋은 경기를 펼쳐서, 연예인 리그만의 재미도 좀 주고, 또 그리고, 좋은 승부가 되는 두 마리의 좀 토끼를 잡아야 됩니다. 우리는. 왜냐면은 너무 좀 야구만 하면은 사실은, 예, 그죠? 예, 연예인 야구답지도 않으니까 재미와 또 이제, 진지함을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것이 중요한데, 저희 팀 같은 경우는 두 마리 토끼 아니라 뭐, 열댓 마리 토끼도 막 잡은 팀이니까, 어쨌든 간에 좋은 승부 펼칩시다. 예. 그쪽도 화이팅, 우리도 화이팅! 네.
네, 김현철 감독 만나봤습니다.
네, 김현철 감독.
예.
재미와 승부를 모두 쫓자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재미삼아는 지금 잘 쫓고 있거든요.
아, 그럼요.
<laughs> 등판이 문제예요.
잘 쫓고 있고요. 예. 자, 김현철 감독은 지금 두 마디 조끼를 계속 쫓고 있어요.
네네.
<laughs>
김한기 선수가 타석에 들어와 있는데 2사 주자 없습니다. 그리고 볼넷으로 출루하는군요. 김한기 첫 타석에서 볼넷 출루. 자, 김현철 감독. 6점 차 지금 뒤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경기는 6회, 7회까지 남아있지만 쉽진 않은 상황입니다.
자, 오동태 선수에게 지금 응원 열심히 하라고 채찍질을 한번 했습니다.
네. 타석에 장호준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다음 타자는 턱돌이 기륜호 선수이기 때문에 장호준 출루하게 되면 또 득점권에서 확률 높은 공격 나올 수 있고요.
그렇죠. 자, 그 부분을 염두한다면 또 장호준 선수와 승부를 가야 되겠고요.
투볼. 역시 김동현 선수도 2사 이후에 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5회부터 가장 중요한 것은요, 사회인 야구를 사실 하다 보면 5, 6, 7회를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렇다고 봤을 때는 5, 6, 7회의 집중력을 어떤 팀이 발휘하느냐가 자, 승리의 가장 중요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집중력을 좀 더 집중력을 가져가야 됩니다.
네. 자, 기륜호. 자, 대기 타석에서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3-1. 장호준. 오늘 타석에서 두 차례 삼진, 한 차례 안타.
지키려면 지금처럼 꼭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좌측!
아, 네.
잭사 평타! 1루 주자 2루까지.
경쾌한 음으로 아주 깔끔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턱돌이 기륜호에게 드디어 찬스가 왔습니다. 잘 잡아당겼고요.
자, 뭐, 네, 몸쪽으로 아주 깔끔하게 쳤네요.
네.
자, 한 차례 벤치에서 마운드를 방문했고요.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으면 또 5회를 마감할 수 있는 김동현 투수.
지금 길려민 선수가요, 저에게 대신 대타 좀 나가달라고 지금 얘기하는데, 제가 나가면 홈런이죠.
네. 아하. <laughs> 턱돌이 길현우 선수도 마음이 급하니까 중계석까지 와서 그런 부탁을 할 정도인데, 자, 과연 해결을 할 수 있을지.
예, 예. 그러니까 턱돌이 선수가 실력이 충분히 갖추고 있는 선수예요. 근데 중요한 건 자신이 보여주지 않으면 그 중압감이 외인 구단에서는 굉장히 크거든요.
네.
턱돌이에게 거는 기대가요.
네.
그만큼 턱돌이가 중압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타석이네요.
초구볼.
자, 지금 대반전을 한번 꾀하려면 턱돌이의 홈런이 하나 나오거나 큰 장타가 하나 나와야 되는 타임이네요.
왜냐면 다음 타자가 김현철 선수예요.
그렇죠.
네. <laughs> 중요한 점입니다.
자,
턱돌이 우측 우측 쭉쭉 봤습니다.
자,
그러나 우익수 위치 잡았네요.
잡았습니다. 아하.
3아웃입니다.
자, 지금 턱돌이 길려민 선수가 또 맞자마자 홈런 세레머니 비슷했거든요.
잔루는 2루와 1루로 남게 되면서 5회 초 외인 구단의 공격 득점 없이 마감합니다. 여전히 6점 차 재미삼아가 앞서 있습니다.